지금부터 매우 흥미로운 주제인 시간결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개념은 이천십이 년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 프랭크 윌첵에 의해 처음 제안되었으며 물리학에서 매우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시간결정은 기존의 결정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전통적인 결정은 공간적 구조에서의 주기성, 즉 원자나 분자가 공간적으로 규칙적인 패턴을 형성하는 것을 특징으로 합니다. 하지만 시간결정에서는 이러한 주기성이 시간적 차원에서 나타납니다. 이는 결정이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자신의 구조를 주기적으로 변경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시간 결정의 특성은 기존 물리학의 법칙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제공합니다. 특히 시간 대칭성의 깨짐이라는 측면에서 주목할 만한데, 이는 시간 결정이 일정한 에너지 입력을 받을 때만 그 주기적인 행동을 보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비균형 열역학 시스템에서 안정적인 주기적 동작이 가능함을 보여줍니다. 시간 결정의 잠재적 응용 분야는 매우 광범위합니다. 예를 들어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는 시간 결정이 양자 상태의 장기간 안정성을 제공하는 새로운 방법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양자 정보의 저장 및 처리 방식에 혁명을 가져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개념은 재료과학에서 새로운 유형의 재료 설계에 영감을 줄 수 있으며 기초 물리학 연구에서는 시간과 물질의 상호작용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현재 시간 결정은 여전히 실험적인 연구 단계에 있으며 이론과 실제 응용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것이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 분야의 지속적인 연구는 물리학, 재료과학, 그리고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 중요한 진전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렇듯 시간 결정은 물리학의 전통적인 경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개념으로서 우리가 시간과 물질을 이해하는 방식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 그 응용이 기대되는 기술입니다. 이상 ThothSaem의 사이언스 캐치였습니다.